문재인 정부가 추진한 안보정책들, 국정원 국내활동 해체, 기무사 해체, 휴전선 디엠지 지피군 철수, 동해안 휴전선 철조망 철거, 서해오도 북한군 방어시설 철거, 한강하구 철책 철거, 탱크 방어벽 철거, 병력 십이만 감축, 북의 유류 공급, 북고속도로 건설 지원, 북의 철도 지원, 팔 기계화사단 해체, 십일 기계화사단 해체, 이십육 기계화사단 해체, 이십팔 보병사단 해체, 칠십삼 동원사단 해체, 육 군단 해체, 팔 군단 해체, 제일 야전군 사령부 해체, 삼 군 사령부 해체, 이십일 보병사단 해체, 이십칠 보병사단 해체, 오십일 향토 보병사단 해체, 오십이 향토 보병사단 해체, 오십오 향토 보병사단 해체, 오십육 향토 보병사단 해체, 해병대 사령부 해체, 군복무 일 년 육 개월로 감축, 원전 해체, 김정은에게 국가기밀 유에스비에 담아서 전달. 지금 보니 소름 돋는 문재인 정부가 추진한 안보정책들, 국정원 국내활동 해체, 기무사 해체, 휴전선 디엠지 지피군 철수, 동해안 휴전선 철조망 철거, 서해오도 북한군 방어시설 철거, 한강하구 철책 철거, 탱크 방어벽 철거, 병력 십이만 감축, 북의 유류 공급, 북고속도로 건설 지원, 북의 철도 지원, 팔 기계화사단 해체, 십일 기계화사단 해체, 이십육 기계화사단 해체, 이십팔 보병사단 해체, 칠십삼 동원사단 해체, 육 군단 해체, 팔 군단 해체, 제일 야전군 사령부 해체, 삼 군 사령부 해체, 이십일 보병사단 해체, 이십칠 보병사단 해체, 오십일 향토 보병사단 해체, 오십이 향토 보병사단 해체, 오십오 향토 보병사단 해체, 오십육 향토 보병사단 해체, 해병대 사령부 해체, 군복무 일 년 육 개월로 감축, 원전 해체, 김정은에게 국가기밀 유에스비에 담아서 전달. 지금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I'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
'Twas grace that taught my heart to fear, and grace my fears relieved. How precious did that grace appear, the hour I first believed. Through many dangers, toils, and snares, we have already come. 'Twas grace that brought us safe thus far, and grace will lead us home. When we've been there ten thousand years, bright shining as the sun, we no less days to sing God's praise than when we first begun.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I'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